전라남도는 올겨울 기록적 한파가 예상됨에 따라 취약계층이 따뜻한 겨울을 나도록 위기가구를 집중 발굴해 다양한 지원사업을 펼치는 등 동절기 보건복지종합대책으로 스무 개 사업에 천삼백삼십삼억 원을 투입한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사회보장정보시스템 등에서 발굴한 위기 가정의 경우 긴급복지 지원 제도와 연계해 일 인 가구 기준 생계유지비 월 칠십일만 삼천 원, 동절기 연료비 월 십오만 원을 최대 육 개월간 지원합니다. 여기에 전기요금, 의료비, 교육비 등 추가 혜택을 동시에 누리도록 더 촘촘한 취약계층 보호에 나섭니다. 전남도 명품 복지브랜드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는 지원 대상을 생계가 어려운 일반 도민까지 대폭 확대하고 보일러 교체 등 난방시설 수리, 화재 예방 점검, 생활안전금 최대 칠십만 원 지원, 노후주택 개선사업 최대 백오십만 원 지원 등 두터운 복지 지원을 펼칩니다. 한파 등으로 질병 부상 피해를 입었지만 기존 돌봄 서비스 자격에 못 미치는 도민에게는 재가돌봄, 가사 이동지원, 방문 목욕 등 긴급 돌봄 서비스를 합니다. 전남사회복지협의회, 공동모금회 등과 적극 협력해 취약계층 김장김치 오천오백 박스 배부, 연말연시 기부금 모금액 백십사억 원 달성 추진 등 나눔문화 확산에도 집중합니다. 모든 시군 구천이백칠십오 개 경로당에는 시설을 찾는 어르신의 따뜻한 생활을 위해 난방비를 월 사십만 원, 양곡비를 월 오만 이천 원으로 인상해 지급하고 앞으로는 경로당별로 발생하는 운영비 잔액을 정부에 반납하지 않고 식사 밑반찬이나 재료 구입비 등 부식비로 전환해 사용합니다. 저소득 어르신에게는 노인복지관 등 백삼십팔 개 경로식당의 무료 식사 제공, 등록장애인 육천오백 명에게 상시 안부 확인, 방한용품 지원, 가사 이동보조 등 겨울철 활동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취약계층의 건강한 겨울나기를 위해 어린이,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, 임신부 등에게 인플루엔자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무료 지원하고 시군 응급실 운영 의료기관 마흔다섯 개소와 협력체계를 구축해 한랭질환자 발생 감시 시스템을 상시 가동합니다. 내외뉴스통신 김필수입니다.